코인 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보겠습니다. 자, 조만간 급등할 코인, 그 다음에 비트코인 흐름 탔다. 자, 조만간 급등할 코인은 바로 어, 비트 플러스 알트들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시장에서는 위험한 애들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데, 위험한 애들 제외하고는 아직 조금 어, 전반적으로 다 좋은 시장이에요. 자, 이제 룸네를 사실 다시 좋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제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이거 과연 좋게 봐야 되냐, 어, 그렇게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자, 그래서 어, 룸네는 지금 주봉상 보게 되면은 오히려 백 원까지 더 눌릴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대량 거래가 터진 상태고요. 월봉상 놓-, 놓고 봤을 때 아직 이제 한 십 일 정도 남았는데, 이번 달이 거의 전월 대비 어, 거래량이 거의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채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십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만약 거래가 터져서 더 밀린다면 추가로 급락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망가진 거를 다시 사서 뭐 일, 이십 퍼센트 먹을 바에 어, 불안하잖아요. 예, 그래서 안전하게 좀 먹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어, 지금 이제 급등할 코인 중에 또 하나가 우리 지금 이제 비트가 굉장히 잘 올라와 주고 있기 때문에 보면은 아침 종가가 지금 삼 점 이 퍼센트에 끝났습니다. 사천만 원이 돌파됐어요. 자, 이제 어느덧 드디어 팔월 중순에 밀렸던 하락을 다 잡아먹고 다시 다 위로 올라온 상태인데, 자, 어제도 보게 되면은 오늘 아침 종가로 보니까 거래량이 발생했죠. 자, 어제 나왔던 거래보다 오늘 현재 터진 거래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좀 주의를 하자. 자, 주의하라는 건 뭔 얘기냐면 비트하고 알트 시장들이 다 그 이제 급등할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 이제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제 저항 돌파가 다 잡히게 되면 사실상, 어, 출발 아닌 메인 출발이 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비트가 현재 오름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이게 끊어질 수도 있지 않냐. 자, 요렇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 아침 종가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사천만 원이 넘어가서 그런 게 아니고 가격은 상관없어요. 어, 오늘 나왔던 이 상승, 여기에다 플러스 요 거래, 예, 거래 때문에 좋은 현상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이제 비트가 뭐라 그럴까, 이제 뭐 좋은데 지금도 좋고 앞전에도 좋았었는데 비트코인 흐름이 플러스 알파가 됐어요. 더, 더 좋은 상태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어, 어느 정도 모양을 잘 만들어주고 있고, 아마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조정이 안 나왔어요. 그죠? 비트가 조정이 안 나왔기 때문에 주말 정도 됐을 때 조정이 한번 단기 상승으로 좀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좀 보여지니까 어, 주말 정도에는 조정을 조금 예상을 하고, 만약에 주말에도 조정을 예상하는데 중장기 포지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조정 없이 그냥 휙 날라버리, 날라버려 갈 경우 그냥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은 전체적으로 다 홀딩 상태. 자, 비트코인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얘 때문에 급등할 코인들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트 흐름 자체가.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흐름상 놓고 보게 되면은, 자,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단기 이평 회복 이후 돌파가 중장기, 장기선을 지금 넘어간 상태거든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보통 잘 안 넘어가는데 시장이 막 세거나 보통 요럴 때 이제 쳐주는데, 과거에도 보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정배열 포지션이 만들어졌을 때 한번 강하게 쳤었고, 무너진 다음에는 약했죠. 다시 회복한 시점 이후에 다시 이번 주 지금 올라오는 구간인데, 만약에 주말 사이에 제가 생각하는 조정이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면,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면 지금 하루 이틀 정도, 하루 이틀, 짧으면은 오늘 하루 정도, 짧으면 하루에서 이틀 정도 조정을 받다가 다시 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가버리게 되면 앞전 전고점이 뚫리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포지션 자체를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어, 비트가 지금 온 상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흐름 자체는 아직도 양호한 쪽에 좀 속하고 있고, 어, 사실 이제 방금 얘기했었던 대로 오늘 아침 종가 자리를 굉장히 조심스럽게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를 뚫어놨는데, 봐봐요. 만약에 이제 뭐 사천이라고 치면은, 자, 여기를 뚫어놨다? 뚫어놨는데 만약에 다시 밀린다면, 다시 밀리면 무슨 증상이 일어날까요? 다 무너지겠죠? 그쵸? 왜냐면 여기가 팩트 자리였거든. 어, 비트한테는. 자, 그래서 어, 그냥 가격을 떠난, 떠나고 나서 팩트 자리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분봉상 놓고 보니까 이렇게 우상향 포지션을 지금 계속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상승을 해줬다가 조정받고 지금 다시 또 올라가는 구간에 약간 조정을 좀 받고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조정이 끝났냐 아니냐 그거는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정이 생각보다 빨리 시작되면 오늘 오후부터 조정이 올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 조정조차도 잡아먹는다, 비트가 잡아먹을 경우에 지금 일봉상 모양이 좋다 보니까 잡아먹을 경우에는 오늘만 하루 조정받고 내일 바로 이어서 연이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중요한 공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한 시점에 많이 왔기 때문에 꼭, 어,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이 이제 비트가 삼 퍼센트 올라가 주면서 따라가 줬던 게 에스브이. 아, 에스브이 삼십 퍼센트 올라가 줬습니다. 자, 엄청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에스브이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고, 룸네는 저는 끝났다고 봐요. 여기서 단기 반등 나와봐야 뭐 이백 원 갈까요? 예, 그렇게 좀 보고 있고, 리플이는 이제 뭐 기사 보셨겠지만 좋은 기사가 이제 뭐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는데 차트상으로 보게 되면은 괜찮아요. 그래서 저항이 지금 칠백십에서 칠백십오 원 정도 있다 보니까 이 저항 돌파가 확정이 돼버리면, 확정이 되면 다시 한번 비, 어, 리플이, 어, 칠백오십 원 위, 그래서 팔백 원 라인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마-, 조건이 좀 만들어질 수 있다. 자, 스택스 마찬가지. 스택스 올라가고 있고 이제 쭉 가고 있습니다. 자, 폴리메시도 잘 가고 있고, 아더가 또 새롭게 올라가주고 있죠. 골드도 마찬가지. 기타 등등등 이제 쭉 해서 계속 시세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는, 어, 제가 이제 자꾸 끝에 가서 얘기하는 게 조심해야 될 코인들 자꾸 언급을 좀 하죠. 자, 조심해야 할 코인들 플러스 또 뭐가 있죠? 어, 이더리움을 조금 경계하자. 자, 보겠습니다. 이더를. 이더가 어제 시세를 어디 갔어? 이천백, 이백십칠만 원 정도죠. 이 퍼센트 올라졌거든요. 자, 어제 비트는 삼 퍼센트 넘게 올라갔는데 얘 이 퍼센트 올라갔다. 퍼센테이지에 대한 기준이 아니고 이백이십 돌파를 못했습니다. 어, 이게 조금 아깝더라고요. 이백이십. 지금 여기 지금 저항이 계속 부딪히고 있는 상태인데, 어, 십육 일부터 넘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찍어준 건 이백이십을 이날부터 찍었는데 계속 저항, 저항. 그 다음에 문제가 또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거래가, 거래가 십육 일하고 어제 이십 일하고 거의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거래가. 음, 그래서 이것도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고, 왜냐면 일단 비트 기준보다 지금 거래대금이 보면은 삼백육십억 밖에 안 돼요. 비트코인하고 비교했을 때, 어, 굉장히 이제 한 여덟 배 정도 차이가 나죠. 자, 이제 상승을 주도했을 때 보통 보게 되면은 이더리움도 올해 초로 보면 거래대금이 이게 세게 붙었던 게 그 일월 십사일 날 딱 한 번 붙었습니다. 세게. 그리고 삼월 중순에 딱 한 번 붙었는데 요거는 거래가 좀 적었죠. 제일 큰 거는 일월 중순에 터졌던 거래가 제일 큰데 저거 빼고는 지금 거래가 계속 약구간이에요.
그래서 거래 대금이 천억을 넘기기 좀 어려운 그런 상태에 있다. 지금 이더리움 자체가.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뭐 비트가 일단 간다고 하면은 꾸역꾸역 따라 올라오긴 하겠지만 조금 이상한 흐름으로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알트코인들 변동 사항들이 상당히 심해질 거다. 왜냐면은 보통은 이제 이더리움이 보통 견인을 시켜서 쭉 올라갔을 때 알트들도 쫙 가주는 그런 모양새가 나타나는데 지금은 알트보다도 못 가고 있습니다. 이더가. 그쵸? 네, 그쵸. 그렇다 보니까 조금 경계를 하면서 나머지 코인들을 주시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 이제 지루하게 올라왔던 코인들이 조금씩 또 반등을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오늘 하루가 마지막 변곡점이 될 수 있거든요. 자, 다시 비트로 넘어가서 오늘이 변곡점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그 어제 뚫어줬는데 오늘이 다시 또 변곡점이에요. 굉장히 웃기죠. 자, 그래서 내일 조정받을 가능성이 이제 클지 안 클지 그거를 좀 따져봐야 되고요. 만약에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하루 정도면 충분하다. 어, 조정이. 그럼 오늘 하루 끝나고 내일 추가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이것도 한번 같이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비트가 어, 종가 자체가 잘 끝나서 다른 알트들도 다 같이 올라오는 그런 시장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